부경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4등급 1600m 경주, 바깥쪽 11번 가디스문과 한가운데 7번 마하타이탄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옵니다. 7번 마하타이탄 선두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 7번 마하타이탄 선두에 외곽의 11번 가디스문과 안쪽에 1번 카피대시 추격합니다. 11번 가디스문, 7번 마하타이탄을 위협합니다. 외곽에는 10번 토파이어가 3위권까지 도약해 나옵니다. 11번, 7번 두 마리 앞섰고 10번, 11번, 7번, 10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19조의 1300승 달성까지 이루게 됩니다.
사실은 이제 원래 같으면 굉장히 기뻐야 되죠. 그리고 또 원래 같으면 진작 1300승을 하지 않았을까 했는데 조금 이제 늦어졌죠. 그다음 이제 그런 게 이제 원인이 코로나 때문에 이게 경주가 했다 안 했다 하면서 리듬이 전체적으로 말들이 깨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뛸 수가 없고 어느 정도 이제 출주하는데 또 제한이 걸리다 보니까 좀 늦어졌는데, 어쨌든 그 1300승을 하기까지 마방 식구들 또 마주님들한테 이게 좀 어려울수록 더 이게 고맙다는 생각이 들고 그런 부분이 더 간절하게 느껴지네요. 그래서 특히 저 우리 마방 식구들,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또 더 좋은 성과를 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걱정입니다. 하여튼 코로나가 빨리 종식돼 가지고 예전처럼 그런 좋은 경마를 좀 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입장을 못 오고 있는데, 하여튼 고객 여러분께서도 건강 유의하시고 또 코로나가 종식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또 좋은 경마를 보답하기 위해서 저희 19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